한자가 너무 많아.
자, 이게 육자잖아요, 육.
육, 네, 육, 육, 구, 십, 용, 사, 와,
육. 육, 십, 용사.
와.
육, 육. 자, 이거 너무 어려워.
김준장님, 제가 읽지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좀 한글이 많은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안 돼, 안 돼. 이건 일단, 패스!
해.
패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런 데서 딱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육,
아, 아니, 탄이었구나, 탄.
육탄 십 용사.
그러니까 육탄 십 용사 충용타.
충용파. 음?
예. 그래요. 송악산 전투에서 박격포탄을 안고 적기관총 진지에 몸을 던져서 장렬하게 전사하셨던, 어, 보병 일 사단 십일 연대 육 탄 십 용사들의 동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여기 딱 보면 글을 보면은 중요 포인트들이 있어요.
네, 포인트들이 있어요.
어, 중요한 단어들, 그리고 중요한 장소, 어, 어떤 정신, 음?
네. 장소, 잠깐만요, 네.
이 탑의 이름!
장소, 정신, 이름과 정신과 장소, 예!
어? 그렇지.
음.
본인, 본인이 시청자다. 그러면은, 아, 여기서 어떤 정보를 얻고 싶다.
네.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영어로 또 그냥 또 그냥 놀러 오시고. 아, 잠깐만. Yes! 걸렸어. 이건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분명히 이게 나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여기 혹시 그 안내표 같은 거 없습니까? 여기 그 이제 기념비 세워져 있는 거 뭐 써져 있는 거 없습니까? 네, 그거. 그건 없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역시 잔머리 굴리는 건 안 되는 거 같네요. <laughs> 직접 찾아가야죠.
왠지 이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말음 중에 갑자기 십이 연대 대장, 대령 누구예요? 딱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다 적어놔야죠, 우선.
아, 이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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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주, 이런 거 괜찮네요. 한 개 소대 병력으로 중공군 두 개 대대를 맞아 행사를 초월한 필승의 신념으로 최후까지 싸워 물리쳐 세계 전쟁사에 유례가 없는 대승을 거두어 국군의 용맹성을 유감없이 과시한 보병 제일사단 십일 연대 이 대대 육중대 김만술 소위의 하, 대단합니다. 한 소대면은 소대로 따지면은 한 수, 스물다섯 명, 스물다섯 명 병사를 가지고 두 개의 대대면은 대대로 따지면은 어마어마하거든요. 중공군 두, 두 개의 대대를 그냥 아주 멋있게 무찔렀어요. 하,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멋있습니다. 아주. 자, 이쪽은 이건 없죠. 이준기 씨, 저는 이준기 씨를 찾아가지고 몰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이곳이 바로 살신성인탑입니다.
음.
이천 년 유월 이십칠일에 육군 제일 보병사단 수색대대장 이종명 중령이라는 사람이 계셨어요.
네.
그분이 이제 설동섭 중령 같이 이렇게 인수인계차 같이 가다가 디엠지 군사분계선 근처에서 열아홉 명의 부대원들과 수색작전을 하던 중에 아, 이 지뢰가, 지뢰가 뻥 터져버렸습니다.
네. 네. 어우, 지뢰가요? 지뢰가 뻥! 네.
그래서 지뢰 폭발로 설중령이 다리 부상을 입게, 어, 입게 되고 두 다리를 그래서 잃게 됐어요.
네. 두 다리를 다!
음, 그래요. 어, 나머지 부하 희생을 막기 위해서, 어, 위험하니 들어오지 마라! 내가 나가겠다. 기어서라 나가겠다 하면서 북한 부하들의 접근을 막으면서 어떤 그런 살신 성인의 정신을, 어, 기리기 위하여 바로 이 살신 성인탑을, 어, 예, 만들게 됐습니다. 어, 얘기 잘 들었어요?
네. 지금, 아니요.
아, 아, 막 바보처럼 하지 말고.
바, 바보처럼 예.
어. <laughs> 아니, 뭘, 이, 아니, 방송이잖아.
열심히 적어줬습니다.
그러면 이게 시청자분들도 좀 재미 좀 드리고 이래야죠. 이게 역사 스페셜 아니잖아요.
신성인이죠. 그래도 이 탑에서는 탑 이름이 살신성탑입니다.
음. 아니, 이게 살신성인탑이라니까? <laughs> 내가 이 문제 출제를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정확하게 알고 가야 돼.
정확하게 들었습니다. 듣느라고 너무 집중하느라 제가 아, 다음부터 예, 조심하겠습니다.
음. 어. 이 탑을 세운 게 무엇을 기리기 위한 거라고?
살신성인을 기리기 위한 탑이죠.
올카니. 어디? 잠깐만, 이제 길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
자, 가도록 하죠.
가시죠. 예, 가시죠.
자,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예, 잠시만 비켜주세요. 예, 같이 있으니까.
네? 아유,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거네요.
바로 저기, 저기, 저기 보이시는 저 비석. 예. 예.
이게 어떤 추념비죠?
이곳이 바로 한국전 순직 종군 기자 추념비입니다.
네. 네.
어, 육이오 당시에 종군 기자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전쟁의 참상을 알리기 위해서 많이 오셨죠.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다가 이제 취재 현장에서 순국하시고, 어, 음, 돌아가신 그 열여덟 명의 영령을 추모하기 위해서 이, 어, 추념비를 만들게 됐습니다.
어우, 기자분들이.
비 모양이 어떤 것 같아요? 어떻게 생겼어요?
네, 이 비 모양은 타자기 모양입니다.
음, 어, 기자 정신을 상징하는 펜. 기자하면 펜이 딱 여러분들 이미지가 그려지잖아요. 그 펜을 쥔 손과 한국 전쟁을 뜻하는, 어, 그런 그 의미로서 형상화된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어이, 어이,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디 많이 뭐 문제 출제해 네, 잘 부탁드린다고 아부상 왔습니다.
아주 그, 아, 그래요. 예, 아,
일 분
네!
빨리 뛰어야겠네.
남았습니다.
네. 이거 보시고 저는 뭐 일단 가가지고 열심히.
음.
여기 아직 손을 꼭 쥐고 계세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제가 혹시나 가져갈까. 저는 그런 호의 아닙니다. 그런 호의 아닙니다.
항상, 항상 그렇죠.
네, 저는 누구 거를 이렇게 갈취하고 미안해, 미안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나는 나쁜 놈, 나는 나쁜 놈.
뛰어! 뛰어! 봐봐! 아!
안 봤습니다.
봤어, 봤어.
안 보고 있습니다. 저. 저는 그런 비양심적인 팀 아닙니다. 네, 안 보고 그대로 드렸습니다.
아이고,
안 봤습니다. 네.
교육대로 집어넣어.
아, 아이고,
자, 그대로, 그대로 드렸습니다.
아이고.
어떤 문제가 될지 봤어요?
아니, 저는 못 봤습니다. 근데 이따 한번 보시죠.
지렁이 글씨였어서 못 알아봤을 거야.
<laughs>
절대 못 알아봐.
이제 뭐, 시간이 다 된 것 같고, 저희가 본 비석들 중에 이제 문제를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내가 문제 출제자인데 내가 본 것들만 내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죠? 그때 굳이 왜 쓸데없는 데 가지?
바보들인 거죠, 한마디로.
음.
예.
자, 시간 다 됐나요? 네.
네. 아우.
먼저 얼마 공부 열심히 했는지.
이런 기분이었군요.
응.
학창시절에 미리 시험 공부를 다 해놓은 애들은 마음 편하게 자잖아요.
응. 공부 열심히 했죠?
지금 굉장히 마음이 편하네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우, 이런 기분 처음 느낍니다. 네. <laughs>